이게 이십 년, 삼십오 년 전에 노화가 많이 돼 있었고, 지금은 노화가 별로 이렇게 멈췄어요. 노화 멈춰서 너무 자아자찬인가요? <laughs> 뭐가 차이였을까요? 저는 이제 제일 큰 거는 이제 스트레스. 그때 아무래도 이제 고등학교에서 대학교, 부산에서 이제 서울까지 오기 위해서 굉장히 많이 받았고, 우리 와이프가 저보고 이제 참 뭐가 없는 인간이다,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뭐가 없는 사람이다. 뭐가 없는 사람일까요? 속이 없는.
멋,
속보다, 속보다 조금 더 보상한다는 겁니다.
멋 없는.
멋없는, 아, 이건 너무 심한데요. 철없는, 어, 철없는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생각 없는 사람이다. 생각이라는 자체가 어떻게 보면 대부분 우리의 생각 중에 많은 게 뭡니까? 걱정하고, 불안이다. 네, 그런 부분 자체가 별로 이제 되게, 되게, 그런 걱정이나 불안이 없을 수가 없죠. 근데 제가 이제 뭘 되게 잘하는가를 봤더니 까먹기를 되게 잘해요. 오늘 강의했던 내용도 지나고 나면 바로 까먹을 수 있어요. 어쨌든 까먹기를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그게 뭐냐면 좀 속에 담아두지 말자. 현대인들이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이 속에 너무 뭔가 과잉이 많잖아요. 과잉된 게 뭐가 있어요? 뭐 먹는 것도 너무 과잉이고, 욕심도 많고, 생각도 많고, 이십사 시간을 사는 데 있어서 너무 이제 바쁘게 살고, 그런 것들이 다 과잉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좀 줄이는 게 중요할 것 같다는 걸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제 강의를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가장 강조하는 단어는 건강은 연속. 건강이 이렇게, 이렇게 A가 있다가 B가 있다가 이렇게 확확 바뀌는 게 아니고 건강은 연속이라는 거예요. 자, 이거를 보시면 완전 건강이 있죠. 그리고 완전 아픔. 완전 아픔이니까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이죠. 사람은 이제 완전 건강했던 시기부터 점점점 이렇게 완전 아픈 시기로 이렇게 걸어가는 게 어떻게 보면 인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는 걸 뭐라고 합니까? 요새 굉장히 유행하는 단어. 두 글자.
노화.
노화. 그죠? 노화입니다. 근데 건강, 어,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노화가 되는 과정이 갑자기 이렇게 확 노화되는 게 아니라 노화되는 과정이 이렇게 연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근데 최근에 작년에 굉장히 화두가 됐던 단어가 있죠. 뭡니까? 노화 관련해가지고. 저속 노화. 노화의 속도가 달라. 모든 인간은 다 어떻습니까? 다 노화되죠? 여기 노화 안 되는 사람 없죠? 제 강의 듣고 있는 동안도 지금 이, 이 시간에 십 초, 이십 초 늙어가고 있잖아요. 근데 뭐는 다르다는 거예요? 노화되는 속도는 다르다. 제 강의 핵심은 그거예요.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노화되는 속도는 개인의 뭐, 뭡니까? 개인의 선택이라는 거예요. 개인차가 있다는 거고 개인의 선택입니다. 아마 지금 이 시간에 제 강의를 듣는 동안에도 일 초가 흘러갈 때 어떤 사람은 일 점 공공공공 이 초씩 늙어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아니면 더 빠르게 일 점 이 초씩 늙어가는 사람이 있을 거고, 어떤 사람은 영 점 팔 초밖에 늙지 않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느리게 걸어가는 사람은 늘, 늘 영 점 팔 초씩 늙는 사람은 뭐죠? 그게 저속노화고. 그 다음에 일 점 이 초, 다른 사람 일 초 늙을 때 혼자 일 점 이 초, 일 점 삼 초씩 늙는 거는 가속노화. 가속노화는, 가속노화가 계속 진행되면 과속이죠, 과속. 가속딱지를 뗀다는 거예요. 가속딱지를 떼는 게 뭡니까? 가속딱지 떼는 게 질병이고, 그 가속딱지의 종말이 죽음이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질병들, 의사들 질병 부담이라고도 하는데, 무서워하는 질병도 뭐가 있을까 생각나는 거. 이 질병 걸리지 말아야 돼.
치매, 치매. 먼저 치매.
치매 떠오르죠.
네.
그 다음에 뇌졸중, 심근경색. 한 네 개 정도 아니겠어요?
네.
암, 치매, 뇌졸중, 심근경색. 뭐 그리고 소소하게 뭐 당뇨 걸리기, 고혈압 걸리기 싫다, 고지혈증 걸리기 싫다, 그런 것. 자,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건강은 연속인데, 지금 제가 드린, 드렸던 질병들, 치매, 암, 뇌졸중, 심근경색, 건강 연속적인 개념이라고 봤을 때 이 질병들은 어떻게 올까요? 갑자기, 그러니까 지금 뇌졸중, 심근경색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시간이 뭡니까? 타임. 골든 타임이죠. 그래서 갑자기 오는 질환처럼 생각하기 쉬운데,
음.
맞습니다. 뇌졸중, 심근경색은 적어도 삼십 년에서 오십 년의 경과를 가집니다.
음,
혈관 나이가 언제 때부터 노화되는지 아시죠? 십 대 때부터 노화돼요.
음.
그 노화되는 속도가 다른 거죠. 그래서 다 이렇게 노화가 되는데 빨리 노화되는 건 가속노화, 천천히 노화되는 건 저속노화. 그리고 우리 한건협 우리 회원분들이 잘하는 거 뭡니까? 뒤로 돌아서 하는 거.
양말.
뭐, 리버스.
뭐,
그래서 이거 노화되는 속도를 천천히 늦추고 가끔은 멈출 수도 있고, 노화는 일이죠. 그리고 가끔은 뒤로 돌아서 갈 수도 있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 자기가 이 정도 수준에 있으면 이걸 점점점 이쪽으로 유지하려는, 건강 수명을 늘리는, 완전 건강에 도달하려는 그런 노력들을 계속해서 해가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가속노화의, 가속노화를, 근데 제가 봤더니 현대인들은, 특히 한국 사람들은 노화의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이게 노화의 속도가 빠르다는 건 빨리 죽는다는 건 또 다른 거예요. 건강 수명이 짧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래 살지만 노화된 삶을 산다는 거예요. 과속노화의 삶을 산다는 거죠. 건강 수명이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제일 많을 거예요. 십칠 년이잖아요. 그죠? 평균 수명에 비해서. 한국 사람들이 과속노화되는 가장 큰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제가 딱 봤더니 노화의 속도가 빠른 이유는 뭐가 빠르냐? 삶의 속도가 너무 빠르게 돼요.
바로 이해되시죠? 우리나라만큼 삶의 속도가 빠른 삶, 빨리빨리.
빨리 빨리.
그랬죠. 밤낮 없이. 그렇죠. 저 위에서 인공위성 내려다보면 밤에도 맑아요, 우리나라. 그걸 뭐라고 합니까? 빛공해, light pollution인데 세계에서 몇 위인 줄 아세요? 세계 이 위입니다. 빛공해. 뭐 일 위가 아니기 좀 신기하긴 한데, 그건 모르겠어요.
일위가 어디예요?
어쨌든 이 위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드린 말씀은 건강은 연속이고요. 우리가 이제 과속노화하지 않으려면 노화되는 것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안 된다. 노화는 그래서 숙명이나 운명이 아니고 질병이다. 그래서 노화되지 않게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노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지, 받아들이지 말고 젊은 사람 그대로 이제 살아가려는 노력을 굉장히 해야 되고, 그래서 제가 지금은 이제 이 책은 이제 약간 맛보기로 놓은 거예요. 이 책 바로 놓으자마자 아, 좀 부족하구나. 그 이 책의 두껍게 한 네 배 정도 된 책을 지금 집필을 거의 끝냈어요. 조만간 세상에 놓을게요. 가속 노화를 종결하는 노화의 이론. 이론의 핵심적으로 담긴 것 중에 하나가 오엠입니다. 거기서 제가 주장하려는 핵심은 있어요. 왜? 사람이 노화되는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그럼 노화된 사람은 뭐라고 하죠?
음, 음,
노화된 사람은 노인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대본을 봤는데 우리 어떤 대본에 육십 세 노인 그렇게 써놨더라고요. 아, 고칩시다. 육십 세 어른. 네, 어른 고칩시다. 적어도 우리나라에서 지금 노인이라고 하려면 몇 살 이상 돼야 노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칠십오.
저는 없다고 봐요. 백 살도 노인이 아닙니다. 자기가 자기를 노인이라고 행정적인 의미 때문에 그렇죠. 뭐 무임승차라든지 노인분들에게 주어지는 혜택 때문에 노인이라는 단어를 붙이는데 팔십 세가 되든 구십 세가 되든 노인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나는 그냥 팔십 세 남자야. 난 팔십 세 여자야. 그렇게 살아야지. 지금 이 동안 미모를 다 유지할 수 있어. 완전 뭐 또래에 비해서 되게 동안이라는 소리 많이 들으시잖아요. 우리 대표님 존함이 어떻게 되시죠?
네, 김권수입니다.
완전히 지금 너무 젊어 보이죠? 완전히 몇, 나이 사십 대죠? 동안이잖아요. 잘하고 계신 거예요. 그걸 결정하는 게 다섯 개라는 거예요. 오엠. 이 M은 제가 박민수이기 때문에 M에서, 민수 M에서 나온 겁니다. 아, 농담이고요. 오엠. 뭐냐? 마인드, 마이오카인, 멜라토닌, 마이크로바이옴, 미토콘드리아.
마인드.
뭔지 다 알겠죠? 모르겠습니까? 이제 따라가시면 돼요.
음.
그래서, 그래서 시장은